네, 안녕하세요. 디알리 카페 사장 신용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냥 갑자기 생각나서 한번 영상 한번 갑자기 찍게 됐습니다. 어제 제가 이제 게이샤를 하나 볶았거든요. 볶아가지고 아침에 맛을 보려다가 조금 흐리더라도 좀 이해해주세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laughs> 말씀드려야 되겠다. 제가 사진 카페를 운영하기 때문에 이제 사진과 관련된 영상도 올리고 커피와 관련된 영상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구독 신청, 알람 신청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게이샤를 볶았단 말이에요. 볶아가지고는 아침에 맛을 보려다가 영상 하나 이거 한번 찍으면 재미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은 컵의 종류나 컵의 형태에 따라서 이제 커피 맛이 어떻게 달라지느냐, 그게 그냥 이제 제가 각 이제 사진 카페에 이제 관련된 클럽이 있어요. SRR 클럽이라고 이제 거기 있는데, 거기서 누군가가 이제 뭐 조금 비싼 유리잔으로 마시니까 맛이 좀 달랐다, 이제 틀린 게 아니고 달랐다, 이렇게 표현을 하신 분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인정하는 것 같아요. 뭐냐면 이제 컵의 두께라든가 아니면 컵의 형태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맛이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저도 이제 카페 운영할 때 이제 틈틈이 이제 잔을 몇 개 모아요. 이쁜 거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알리에서 이렇게 구매하는, 원래 비싼데 요즘에 초이스 해가지고 이거 2,000원만에 살 수 있어요. 이거 되게 그래서 신기해서 산 거. 이제 이렇게 삼각형 형태에 이렇게 좀 이런 형태. 그 다음에 제가 많이 쓰고 있는 기본 잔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좀 두꺼워요, 입이. 그래서 이렇게 있고, 같은 형태인데 이렇게 조금 이런 형태 되어 있는 잔, 이렇게 좀 두껍습니다, 이건 입이. 그 다음에 요것도 알리에서 지금 유행하고 있는 건데, 최초에 처음에 판매됐을 때 한 택배비 포함해서 10,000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알리에서 사시면은 5일 배송해서 한 2,000원? <laughs> 그래서 하여튼 요런 거 이뻐서 샀습니다. 그 다음에 흔히 보이는 그 찻잔입니다. 요것도 비싸요. 비싼 거라서 요런 거 찻잔. 그 다음에 다이소에서 산 일반 칵테일 마실 때 쓸 수 있는 그런 입이 오목하고 좀 얇아요. 얇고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일반 우리 그거 있잖아요. 드림 내릴 때 일반 잔입니다. 그거 한 개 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 딸이 개소리입니다. <laughs> 우리 딸이 어서와. 우리 딸이 처음에 이렇게 그 유치원에서 만든 그냥 다 컵이에요. 컵이니까 요거는 그냥 뭐 재미 삼아서 하는 걸로 하고 뭐 영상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두는 게이샤, 에티오피아 게이샤예요. 파나마 게이샤 아닙니다. 비싸서 못 사요. 에티오피아 게이샤하고 약배전입니다.
그래서 일단 뜨신 물 다 담가놨으니까 약간 데펴졌을 거예요. 이거 이제 다 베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커피를 내렸어요. 내려가지고 일단은 양을 똑같이 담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뭐 크게 뭐 의미가 있나 싶겠지만은 양을 좀 똑같이 담도록 하겠습니다. 한 50 담을까? 50, 53. 크게 의미를 두지 맙시다. 자, 일단 다 담았어요. 이제 맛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보통 그냥 이제 드립에서 바로 내렸을 때, 드리퍼에 바로 내렸을 때, 지키고 있는 거 맞나? 맞네. 한번 봅시다. 단맛하고, 그 다음에 묵직한 바디감하고, 캐러멜? 어? 산미가 없어요. 게이샤인데 약배전이거든요. 산미가 없어요. 왜 이래 이거? 맛있습니다. 약배전인데 산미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맛이 이제 다른지, 틀린 게 아니에요. 맛이 다른 거지. 다른 건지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얼음물입니다. <coughs> 이제 먼저 알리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제 일본식 전통 뭐 잔 느낌이랍니다. 창 비싼 모양. 입이 이렇게 약간 넓고 넓고 약간 좀 얇아요. 음? 이 얼음을 먹고 먹어서 그런가? 잠깐만요. 차이 안 나는데? <laughs> 다음 이걸로 한번 해봅시다. 이거는 이제 이 모양은 같이 이렇게 벌려져 있는데 좀 두껍습니다. 이거는 얘보다는. 잠깐만요.
모르겠는데? 이거는 향미를 좀 더 모아주는 방식이거든요. 얇습니다. <coughs> 그 다음에 어이씨, 이거 안 담아놨구나. 이것도 얇은 거예요, 입이. 아, 이상한데? 잠깐만. 이거 두꺼운 거예요, 지금. 이거 두꺼운 겁니다. 두꺼운 거 입술이. 확실한 건 있습니다. 그건 있어요. 뭐냐면은 제가 맛을 봤을 때 제가 고민한 게 뭐냐면 맛이 다 비슷비슷해. 비슷비슷한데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향이 틀려요, 향이. 자, 제가 요거 게이샤를 내리고 나서 처음 먹었을 때 바디감도 묵직했고, 그 다음에 뭐 산미가 없었어요. 거의 산미도 없고, 그 다음에 달콤한 맛, 허니한 맛도 좀 났었거든요. 그래서 딱 이렇게 향을 딱 맡았을 때 달콤한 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향이 딱 나는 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잔이 퍼지는 것보다는 이제 이거는 제가 지금 헷갈려 가지고 요렇게 세 개를 마셔봤는데 향이 더 좋았어요, 이게. 약간 끈적끈적한 허니 향이라 해야 되나? 이게 좀 났었거든요. 근데 얘는 좀 덜 났단 말이에요, 향이. 지금 이것도 그렇고? 아, 이것도 덜 나요. 덜 나요. 그래서 이게 좀 나요. 그래서 얘를 한번 더 맡아봤어, 냄새를. 마실 때 이게 향이 <laughs> 좀 더 올라와요. 그러니까 잔이 오목하면은 향이 훨씬 더 올라오는 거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얘 한번 맡아보자. 얘는 맞아. 이렇게 딱 들이키면서 향이 이렇게 코로 쏙 올라오는 느낌이 납니다, 확실하게. 이거는 맛은 똑같은데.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여러 개를 섞어가면서 막 마셔봤잖아요. 이렇게 왜냐면은 하나하나 이렇게 비교해가면서 맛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차라리 이렇게 막 섞어 마시면은 뭐 다른 변화가 확실히 느껴질까 싶어서 막 섞어 마셔봤단 말입니다. 그래서 확실한 거는, 진짜 확실한 거는 잔이 깊고 모이면은 위에가 모여있는 거는 향이 훨씬 더 커피 향이 잘 표현이 잘 돼요. 그래서 뭐 마셨을 때 이제 향하고 같이 마시니까 뭐 맛이 조금 더 풍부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예를 들어서 이거 얘 보세요. 얘하고 얘하고 형태는 비슷해요. 형태는 비슷한데 얘는 좀 얇고 좀 넓어요, 얘보다는. 그런데 얘가 조금 더 향이, 조금 더 달콤한 향이 더 많이 남아 있어요. 조금 입술이 두꺼워서 그런지 맛도 괜찮가지고. 근데 얘가 좀 빨리 식었단 말이에요. 식어서 그런지 얘가 조금 더 맛이 좀 좋습니다. 그래서 얘는 특히 이거는 많이 식었어. 많이 식어서 산미가 확 올라오네 지금은. 제가 뭐 결론을 딱 내리기는 뭐 하지만은 이제 만약에 카페를 창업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커피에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 참고사항이라고 할 거면 뭐냐면은, 커피는 뜨거울 때 마시면 솔직히 말하면 무슨 맛인지 잘 못 느껴. 너무 뜨거우면은. 그래서 어느 정도 약간만 이제 식혀가면서 맛의 변화를 느낀단 말입니다. 커피의 맛을. 그런데 그 맛의 변화를 느낄 때 커피가 너무 급격하게 식어버리면은 내가 커피를 제대로 여유를 즐길 만한 그런 형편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잔이 두꺼웠을 때, 이렇게 두꺼웠을 때 이렇게 커피가 좀 더 천천히 식기 때문에 좀 더 커피의 맛을 진득하게 느낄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로는 이게 잔이 이렇게 옆으로 오픈되어 있는 형하고 그 다음에 그 컵 입구가 모아져 있는 형태하고 비교해 봤을 때는 확실히 컵 형태가 모아져 있는 형태가 커피의 향이 맡기 훨씬 더 좋았어요, 마실 때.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커피 본연의 맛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커피 향을 마시기에는, 느끼기에는 훨씬 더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있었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입에 잔 두께의 넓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입에 댔을 때 약간 두껍게 닿는 듯한 느낌하고 그 다음에 가늘게 닿는 듯한 느낌하고 요 차이는 뭔가 약간 호불호라 해야 되나? 아, 이게 제일 맛없는데? 이상하네. 이게 호불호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이게 취향 차이 같아요. 커피 맛의 변화보다는 취향 차이 같았습니다. 입술이 딱 넣었을 때 입술이 도톰하게 이렇게 먹는 맛하고, 근데 요거는 조금 이렇게 모아지긴 했지만은 좁잖아요. 그래서 약간 얇은데 좁게 넣는 듯한 느낌? 그 다음에 얘는 얇은데 좀 넓잖아요, 잔이. 그래서 요거는 입술 모양 느낌은, 잔의 두께 느낌은 약간 호불호가 있는, 그러니까 개인적 취향 같아요, 이거는요. 그래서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제가 만약에 아메리카노를 계속 한다면은 이렇게 두껍고, 잔이 두껍고, 그 다음에 위에가 이렇게 모아져 있는 형태, 그런 형태의 잔을 일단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인터넷에 보면은 되게 비싼 잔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중 유리막 돼가지고 뭐 어디 갔노? 이런 형태, 이런 형태. 이건 다이소에서 제가 1,000원 주고 산 잔이긴 한데 이게 무슨 잔 이름이 있던데, 이렇게 안에 공기층이 있는 잔이에요. 근데 형태가 막 되게 이쁘게 되는 게 있더라고. 한 잔 한 잔에 8만원, 9만원. 그 잔을 쓰면은 좋을 것 같긴 해. 아, 근데 엄청 비싸서 그렇지 좋을 것 같긴 해요. 제가 이 통계적으로 이렇게 제가 느끼게 봤을 때는. 그래서 이렇게 그거는 커피도 제대로 잘 안, 천천히 식을 테고, 그 다음에 위가 이렇게 모아져 있기 때문에 향도 가다 놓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깊어요. 깊은 게 좋아요. 이렇게 잔이 이렇게 깊을수록 향을 좀 더 오래 가다 놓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고 생각하면은 진짜 비싼 커피숍, 좋은 커피숍 가면은 그런 잔을 쓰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솔직히 그 별로 비싸서 안 하고 싶었는데 테스트를 해보니까 <laughs> 그게 좋을 건데 <laughs> 사고 싶진 않다, 비싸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약간 중구난방이긴 했지만은 확실히 그런 거 느꼈습니다. 이게 제일 좋아. 저는 동네 카페니까.
아직도 괜찮아. 근데 이상하네. 왜 얘가 맛이 제일 없지? 이뻐서 샀는데? 나 괜찮아. 나는. 어이씨, 이거 안 썼네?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상하네. 이게 왜 제일 맛이 없을까?